여디디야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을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며 우리는 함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힘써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의 자리 가운데 예배자의 마음을 잘 지켜나가기를. 강한 용사 여디디야 여러분, 삶의 현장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상황과 환경에 제한됨 없이 매일매일을 십자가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사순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섬기는 더욱더 믿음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여디디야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강한 용사 여디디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슝! 안녕하세요, 이정대 전도사입니다. 우리 성광교회 온라인 예배 에티켓 네 가지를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공지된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를 정해주세요. 둘째, 단정하고 깨끗한 복장과 성경을 꼭 준비해주세요. 셋째, 예배 중에 유동은 절제해주시고 대화는 잠깐 자제해주세요. 넷째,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온라인으로 정성껏 봉헌해주세요. 그럼 전 이만 안녕!
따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광고를 전달하기 위한 김달령 전도사입니다. 찡끝. 어, 사순절 말씀 묵상 잘하고 계신가요? 사순절에도 결코 말씀을 놓지 않는 우리 여디디야 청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봅니다. 찡끝. 광고에 잔소리만 있으면 아주 서운하겠죠? 그래서 아주 커다란 이벤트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일날 온라인 예배가 끝난 후에 유튜브의 성광교회 채널에 들어가시면 여디디야 이벤트 영상이 하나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고 가장 먼저 빠르게 행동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조그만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광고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달령 전도사였습니다.
뭐야?
잘할라.
뭐래?
아주
안 돼! 절대 안 돼!
바로 근데 여기서 바로 목회 소식 넘어가면 찡끝.